안녕하세요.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집에서 즐겨 해먹는 kimchi jjigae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김치를 썰어 보겠습니다. 장갑을 끼시고요. 김치는 4분의 1 포기 정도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위에는 이렇게 떼시고요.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. 한 입 크기. 이렇게. 와, 김치가 익어서 오늘 kimchi jjigae 맛있겠는데요. 이렇게, 이렇게. 오늘 김치 썰다 보니까 재료 소개를 빠뜨렸네요. 자, 김치는 이렇게 썰어 놓고요. 재료는 마트에서 썰어온 kimchi jjigae용 돼지고기고요. 요건 양파 반 개고요. 요거는 두부 한 모예요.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팬으로 가셔서 불을 켜시고요. 올리브유를 2큰술 정도 넣어주시고요. 참기름도 1큰술 정도 넣어주세요. 그리고 김치를 넣고 볶아주세요. 김치를 먼저 볶아야 합니다. 김치를 볶아야 합니다. 김치 볶을 때 먼저 설탕을, 김치가 조금 부드러워지라고 설탕을 작은 스푼으로 하나 넣겠습니다. 소복이 하나 넣어주세요. 아까 빠뜨린 양파 반 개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. 얇게 채 썰어서 김치랑 같이 볶겠습니다.
김치랑 같이 김치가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. 김치가 투명하게 익을 때까지 완전히 볶아주세요. 자, 김치가 이렇게 투명하게 맛있게 볶아졌으면, 투명하게 맛있게 볶아졌을 때 해야 돼요. 생김치로 하면 맛이 없거든요. 이렇게 볶아졌으면 마트에서 썰어온 돼지고기를 넣으시고요. 이렇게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지난번에 썰어놓은 다시마도 한 석 장 정도 넣어주시고요. 물을 요 김치가 잠길 정도로 자작하게 한 컵, 두 컵, 김치가 잠길 정도로만 부어주세요. 200ml 물잔으로 3컵 정도 되겠네요. 3컵 정도 부어주시고요. 뚜껑을 덮어서 한 10분간 끓여주세요. 10분 정도 끓은 상태입니다. 이렇게 10분 정도 끓었으면 고기는 어느 정도 이제 다 익었을 것 같네요. 다시마 국물도 우러나고. 자, 이렇게 됐으면은 여기에다가 두부를 썰어 넣겠습니다. 두부 오세요. 두부를 반모 정도 넣겠습니다. 반은 넣고 반은 담아서 냉장고로 들어가겠습니다. 반모는 요렇게 반 썰은 다음 요렇게 써시고요. 4등분 하시고 약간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약간 도톰하게입니다. 너무 도톰하면 간이 안 배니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, 두부를 넣고는 kimchi jjigae 뚜껑을 덮으면 절대 안 됩니다. 두부가 딱딱해지니까 이렇게 두부를 넣어서부터는 뚜껑을 연 상태에서 기름을 이렇게 국물을 끼얹어 가면서 두부를 데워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두부의 간이 배게 젓지 마시고 국물을 끼얹어 가면서 두부를 익혀주세요. 뚜껑은 절대 덮으면 안 됩니다. 뚜껑 덮으면 말랑말랑한 두부가 되지 않고 딱딱한 두부가 되니까요. 이렇게 해서 10분간 더 끓여주세요. 뚜껑 연 채로 끓여주세요. 뚜껑 덮지 마시고요. 10분간 뚜껑을 연 상태에서 10분간 더 끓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살짝 한번 둘러주시고요. 많이 말고 살짝입니다. 그리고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부추를 조금 넣어서 위에 뿌려 보겠습니다. 끝났습니다. 자, 다 됐습니다. 다 됐습니다. 와, 먹음직스럽네요.